시편 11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809쪽에 있습니다. 시편 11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오늘은 여호와께 피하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게 소원합니다. 시편 11편은 두 부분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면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떤 상황 가운데 다윗이 선택한 길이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10년이 조금 넘은 세월 가운데 또는 아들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 도망하던 때에 아마도 이 시편을 지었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때 다윗이 내린 결정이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었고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한 말이 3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말을 한 사람들은 다윗과 함께 하였던 동료들, 요압이나 아비새와 같은 부하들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들이 비록 다윗과 함께 동고동락하고 있다 할지라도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랐고요. 말씀에 대한 관점, 믿음에 대한 관점과 우선시하는 가치도 제각각 달랐다는 것이죠. 4절 말씀부터 7절까지 말씀, 3절까지 언급된 그 사람들의 말에 대한 다윗의 또 다른 답변을 4절에서 7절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1절 말씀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다윗이 선택한 길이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피한다, 이 말의 원래 뜻은 어디론가 도망가거나 숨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믿는다, 신뢰한다, 이런 뜻입니다. 어떤 번역본을 보면 이 구절을 풀어쓰기를 나는 하나님께 내 믿음과 내 신뢰와 내 소망을 두었습니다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믿기로 선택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호와께 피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는 믿음은 우리 삶 가운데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신뢰한다, 우리가 꽤나 자주 쓰는 표현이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나 다른 사람들과 대화할 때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내 모든 것을 맡깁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을 하고 말을 하는데 이 고백이 우리 삶에서 실제적으로 어떻게 드러나야 하겠습니까? 오늘 새벽 본문 말씀이었죠. 잠언 14장 32절 말씀을 보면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여기서 나오는 소망이라는 단어가 오늘 시편에 피한다라는 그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 서게 된 의인들은 죽음에도 소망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소망도 꺾어버릴 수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것이 죽음일 텐데 그 두려운 죽음마저도 소망을 실제로는 꺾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죽을 것 같은 상황 가운데서도 소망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죽을 상황, 내 목숨을 곧 내려놓아야 할 그 상황 가운데 있다 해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붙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신이 아니라 죽은 우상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소망을 둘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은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나는 다시 살아났다, 이 말인 것이죠. 그래서 내 목숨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이 결코 두렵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선택하고 결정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 선택과 결정으로 초래되는 결과가 혹 죽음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믿음을 지키는 길이라면 그 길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사는 길 같아 보이고 아무리 상식적으로 그 길을 선택하는 것이 마땅한 길 같아 보여도 하나님이 없는 선택지라면 그것을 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악한 영은 하나님께 피하고자 하고 하나님께 믿음과 소망을 두고자 하는 우리의 의지를 꺾고 있다, 꺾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기에 솔깃하고 합당한 이유를 들면서 말입니다. 그 이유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일단 내가 살고 봐야 하지 않겠니? 이 말인 것이죠. 다윗은 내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가 죽을 상황에 놓여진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께만 피할 것입니다. 그렇게 누차례 고백을 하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그 의지를 꺾고 그 믿음을 무너뜨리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3절까지의 말씀이 누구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까? 다윗과 함께 고생길을 걷고 있는 그 동료들, 다윗의 사람들 입에서 나온 말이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다윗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산으로 도망하라. 산으로 도망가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이미 여호와께 피하기로 결정을 내렸는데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안 됩니다. 다윗이여, 산으로 도망가십시오. 무슨 말입니까? 다윗이여, 당신이 내린 결정대로라면 당신은 분명 죽게 될 것이 뻔합니다. 그러나 속히 산으로, 그러니 속히 산으로 도망가셔야 합니다.
작은 새가 산속으로 도망가 버리면, 숲속으로 들어가 버리면 그를 쫓던 사냥꾼이 그 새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의 육안으로 보면 산으로 도망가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안전한 길이고 살 길이고 마땅히 가야 할 길처럼 보입니다. 당연히 그 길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일단 살아야지, 살고 봐야지. 당연히 일단 안전해야지. 당연히 일단은 몸의 건강부터 챙겨야지. 이러한 명분을 내세우는 것이죠. 여기서 재미있는 표현이 그냥 산이 아니라 그냥 산으로 도망가라 말하지 않고 내 산으로, 너의 산으로 도망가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산은 다스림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너의 산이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너가 사는 인생, 너가 다스리는 인생이니 너의 목숨부터 살려놓고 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너가 너의 삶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 목숨과 내 삶은 내 것이 아닌데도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너의 목숨부터 챙기라는 것입니다. 내 생명은 하나님의 것인데 사람들이 계속 하는 말은 너의 목숨부터 챙기라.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그 상황을 겪으면서 아주 길고 긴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계 곳곳에서 전쟁과 지진, 기상이변들이 속출하면서 아마도 앞으로 세상 사람들은 시간이 갈수록 건강과 안전을 무엇보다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건강이 우선이지. 무엇보다 안전이 최고지. 건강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가장 큰 명분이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계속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마땅히 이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마땅히 이런 방법을 택해야 합니다. 건강과 안전, 정말 중요한 가치입니다.
그것을 무시하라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라면 건강과 안전보다 우선시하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다윗이 지금 하나님께 피하기로 선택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아니다, 살아야지, 산문으로 도망가라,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2절과 3절 말씀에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다윗을 향한 대적들의 공격이 지금 무차별적으로 퍼부어지고 있습니다. 그 정도가 얼마나 심각하냐면 3절 말씀에 터가 무너지면, 터가 무너질 정도로, 터가 무너졌는데 의인으로 계속 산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아무 의미가 없을 정도로 악인의 공격이 퍼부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마치 지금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에 이스라엘군이 융단 폭격을 퍼붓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터라는 말은 기둥, 기초라는 뜻입니다. 지금 삶의 근간이 무너지고 있는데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이죠. 삶의 근간을 이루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법과 정의, 양심, 이런 아주 기본적인 것도 무시되고 무너져 버린 상황. 그래서 말씀대로 살고 믿음을 지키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 보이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는데, 너가 지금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너가 끝까지 여호와 편에 서면서 말씀대로 믿음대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다 거짓과 술수, 모략과 중상에 가득 찬 세상인데 말씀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고 세속적인 가치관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고 말씀과 진리에 반하는 것들이 사람들의 사고와 생각 속에 꽉 들어차 있는 이 세대의 모습들을 오늘 시편은 정확하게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선택에 있어서 가장 최우선 순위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나는 과연 무슨 기준을 가지고 선택과 결정과 판단을 하고 있는가? 정말 믿음의 선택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 사람들처럼 물질적인 가치관, 세속적인 가치관에 따라서 판단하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통해 깊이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남들이 뭐라고 한들 자신은 오로지 하나님께만 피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결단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결단을 한 이유에 대해서 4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들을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우리의 육적인 눈, 육안으로 보았을 때 우리가 두 발을 딛고 서 있는 이 땅, 터와 기초가 흔들리고 무너지고 있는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은 그것과 상관없이 여전히 그분의 성전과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살아계셔서 이 땅의 심판주로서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지켜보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세상뿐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 또한 통촉하시고 감찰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분께 피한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 말씀에 보면 불과 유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땅 소돔과 고모라를 연상케 하는 단어입니다. 태우는 바람이 나옵니다. 사막 지역인 이스라엘 땅에 뜨겁게 불어오는 남동풍을 가리킵니다. 모든 식물들 다 말려 죽이는 바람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피하지 않고 세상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간 것에 대한 응보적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것이 선택의 결과로서 반드시 악인들이 얻게 될 잔의 소득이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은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볼 것이다. 하나님은 분명 살아계시기 때문에 의로운 길을 택하는 설령 죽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 편에 서는 자, 하나님께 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는 그러한 은혜. 하나님의 얼굴, 뭐가 생각나십니까? 2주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브니엘 성전에서 마지막 예배 드릴 때, 광야생활 마지막 예배 드릴 때 브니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셨는데 그 브니엘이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 보았을 때 그가 당당하게 에서 형 앞에도 섰던 것처럼 그 브니엘의 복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허락하신 것 같이 정직한 자에게 그 복을 동일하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 자신은 여호와께 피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여호와께 피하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계십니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세상의 명분과 가치는 우리에게 정말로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것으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무시 못할 정도로, 무시해서는 안 될 것 같은 큰 의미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우리가 그 명분을 스스로 택하게 만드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이 코로나 팬데믹 이 3년 동안의 그 상황으로 인해 더 심해졌습니다. 강해졌습니다. 예배보다 건강을 더 우선시하는 그런 분위기가, 그런 명분이 우리의 인식 가운데 더 강해졌단 말씀입니다.
그런 분위기와 환경 가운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언제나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선택할 수 있는가? 그러한 질문이 우리 앞에 던져졌습니다. 우리의 생각에 너무나 중요해 보이는 그 명분이라는 것이, 그 가치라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 걸림돌이 되는 것이라면 우리가 과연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가? 많은 것들이 있죠. 물질, 건강, 관계, 안전. 이러한 싸움이 앞으로 우리 내면에서 치열하게 벌어질 것입니다. 정말 바라옵기는 우리 인생길에 어떤 큰 일이 생기고 터가 무너지는 일이 벌어질지라도 저와 여러분은 산이 아니라, 저 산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하는 인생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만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이 밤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전부를 내어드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일이 닥칠 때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께 피해야 하는데 세상은 자꾸만 우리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더 생각하라고 부추깁니다. 이 세상에 안전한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온전히 주님만을 믿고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 영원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